마찬가지로, 오, 옷이 안 껴졌네. 자, 얘도 마찬가지로 하나의 함수로 보고요. 얘도 하나의 함수로 봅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그래프를 또 그립니다. 근데 봐봐. 거기 x의 범위 안 나와 있고요. 작은 것부터 차례대로 나열하라 그러잖아. 맞지? 그럼 일단 그래프 그냥 그려. 그래프 그려. 자, 이렇게 그려. 딱 이 파이까지만 그릴게. 예왕아. 자, 이 파이까지. 자, 아, 아니다. 하나 더 그릴까? 사 파이까지만 그릴까? 다시 한번 설명할게. 자, 사 파이. 자, 그래서 절반 파이, 또 절반 이분의 파이, 자, 영, 그 다음에 여기 이분의 삼 파이. 자, 그 다음 여기는 그냥 그림만 그릴게. 각도 표시는 안 하고, 자, 요렇게, 요렇게. 최대선, 자, 최소선. 자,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일, 여기 일. 그래서 코사인 그래프는 시작이 일부터 시작하지. 여기서부터 시작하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갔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이렇게 내려오는. 자, 이런 상태인 거야. 오케이? 자, 잘 봐. 자, y는 마이너스 이분의 함수니까 선생님 아까 어떻게 그리라고? 그냥 가운데다 그려. 가운데 그리는 게 해석하기가 되게 좋아. 자, 요렇게. <clears throat> 됐지? 자, 또 한다. 자, 잘 봐라. <clears throat> 자, 예원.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내가 지금 궁금한 건 이거야. 잘 봐. 작은 것부터 차례대로 양수 x니까 자, 여기 하나, 여기 둘, 여기 셋, 여기 넷, 그 다음에 아, 일단 그리자. 이렇게 그릴게. 일단은 이렇게 간다고 치고, 자, 이렇게 그리니까 여기야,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쌤말 이해되죠? 자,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굳이 얘네를 다 구할 필요가 없어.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잘 봐. 자, 여기를 구해야 돼, 이제 여기를. 여기를 구해야 되는데, 자, 아까 선생님 뭐라 그랬냐면, 이렇게 보면 헷갈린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한다? 얘를 위에다 하나 똑같이 하나 그려, 이렇게. 다 그릴 필요 없어. 한 이만큼만 그리자. 이해됩니까? 자, 잘 봐, 예원. 자, 예원아. 처음으로 코사인이 이분의 일 되는 게 몇 도야? 각. 코사인 몇이 이분의 일이지? 몇 도? 그렇지. 육십이야. 육십이니까 얘는 삼분의 파이야. 맞지? 자, 잘 봐. 이번에는 모양이 이 간격이 삼분의 파이야. 이 간격이. 오케이? 요 간격. 근데 너 모양을 봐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삼분의 파이인 거 이해되나? 이해돼요? 음, 봐봐. 네가 모양을 봐봐. 이 모양과, 예원아, 이 모양과 이 모양이 합동이야. 똑같아. 무슨 말 이해되니? 그림 이해돼? 오케이. 그래서 얘가 삼분의 파이잖아. 이게 넓은 면적부터 여기 삼분의 파이. 여기도 삼분의 파이. 오케이? 그래서 얘가 삼분의 파이니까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만큼 빠꾸 하니까 여기는 삼분의 이 파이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니? 괜찮아? 응, 오케이. 얘가 삼분의 파이고 얘가 삼분의 파이니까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 빼. 빠꾸니까 삼분의 이 파이. 자, 그럼 자, 예언아, 여기도 봐봐. 여기. 자, 여기. 여기 좌표도 어떻게 구한다? 얘가 삼분의 파이니까 얘도 삼분의 파이인 거 이거 받아들일 수 있니? 괜찮아? 아, 오케이. 그럼 이번에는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만큼 더 간 거야. 그래서 얘는 삼분의 사 파이가 되는 겁니다. 이것도 괜찮지? 오케이? 음, 자. 잘 봐, 예원. 아까 내가 뭐라 그랬지, 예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 몇이라고? 간격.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 간격. 몇이야, 간격? 잘 모르겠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 폭이 몇이야? 몇일 것 같아? 그렇지, 이 파이야. 모양이 주기성이기 때문에 반복한단 말이야. 반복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파이, 얘도 이 파이. 쌤말 이해됩니까? 그럼 봐봐. 그럼 첫 번째가 삼분의 이 파이잖아. 맞지? 처음, 처음 교점의 좌표. 그 다음 교점의 좌표가 삼분의 사 파이. 자, 얘가 첫 번째, 얘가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 그 다음 네 번째, 그 다음 다섯 번째 있을 건데 봐봐. 방금 예원이가 말한 대로 여기서 여기 간격 이 파이야. 맞지? 오케이? 그럼 당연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이 파이겠지. 쌤말 이해됩니까? 응, 봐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파이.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파이. 쌤말 이해되죠? 음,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이 파이가 두 번 더해지니까 여기다가 사 파이를 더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다섯 번째 좌표는 삼분의 이 파이에다가 사 파이가 더해지니까 얘는 삼, 사, 십이라서 삼분의 십사 파이. 쌤말 이해되니? 이해돼? 오케이. 다시 풀어요. 보지 말고.